그러니까 공간을 그런 의미로 두고 또 공간이 아닌 어떤 콘텐츠나 이런 미디어 그리고 서브컬처 같은 부분에서의 소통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 기독교인이 공격적으로 오히려 모색을 한다면 조금 이상적이지만 우리가 초기에 개신교가 한국에 전래됐을 때 먼저 교육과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어필했던 것처럼 한국의 21세기 교회 콘텐츠도 그렇게 조금은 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뭐 그런 생각을 해보고 저도 그런 걸 좀 많이 모색하고 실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어떤 거든지 제가 마지막에 부딪히는 게 뭐냐면 다들 바쁘고 돈이 없고 이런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컨텐츠를 누군가가 모아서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의 여유나 힘이 없는 거죠.
아, 진짜 맞아요. 현실적인. 음, 음, 음.
우리는 다들 작은 교회 목사들의 생존에 허덕이니까.
아, 이게 참. 아, 이게 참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좀 안타깝고.
음,
지금 잘 말씀 목사님 해주신 게 이게 이른바 이제 그 알고리즘 헤게모니 같은 건데, 교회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대형 교회를 통해서 그들은 원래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유통 관계가 있고 그런 걸 통해서 사실은 설교나 그런 교육 콘텐츠가 독점되는 경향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목사님 말씀처럼 사실은 작은 것 안에 저는 신학적인 가치도 묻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소수하고 소통하고 있는 안에서 오히려 해석학적인 조금 섬광이 있지 않을까. 대형교회는 대형교회의 시스템에 대해서 저는 좀 비판적으로 보는 게 이미 그거를 시스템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안에서의 케리그마 설교라는 게 이미 그 시스템에서의 조금은 검열을 받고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나는 이 정도의 청중들에게 이거를 던져야지. 이미 그게 저는 길들여졌다고 보거든요. 그게 저는 알고리즘 헤게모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알고리즘 헤게모니를 좀 해체할 수 있는 게 오히려 작은 곳들의 연대. 그게 온라인 스페이스에서는 훨씬 더 좀 유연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런 게 조금은 맞아요. 지금 목사님 말씀처럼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있는, 그리고 이것도 또 하나 있어요. 누가 그거를 이제 고양이 목에 <laughs> 방울을 다니면서 누가 그것을 주도해서 움직이느냐.
음,
뭐 그런 복잡함들이 있는 것 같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는 뭐 원하든 원치 않든 그런 콘텐츠 변화, 그리고 플랫폼 변화, 공간 변화 이런 것들은 조금 어쩔 수 없는데 좀 부정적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 거는 뭐 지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작은 교회로의 이제 교인 유입이 더 어려워질 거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듯 좀 선하게 보이는 입장이고, 그러면 어떻게 생존을 하면서도 교회의 가치를 유지하느냐가 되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초가집을 하나 짓고 싶네요. 여기 탁 매일 목사님하고 말씀 나누고 좋은 말씀 듣고 진짜 그러고 싶네요.
아유, 저도 목사님이 갖고 계시는 이런 미디어 인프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목사님 자체가 소프트웨어 차원을 넘어서서 이제는 미디어 인프라가 되셨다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목사님의 이제는 존재성이 조금은 미디어 인프라의 존재성이 되지 않았나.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이 조금은 어떤 면에서 욕을 <laughs> 먹으실 수도 있고, 또 어떤 콘텐츠를 또 제안하다가 왜 저 목사는 저런 걸 제안해?
음,
이렇게 좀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계속 그런 부분들을 좀 찌르고 선도적으로 나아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저는 또 예술하는 입장에서는 예술과 어떤 신학의 접목, 예술과 신앙의 접목, 그런 것들의 콘텐츠를 계속 좀 생산하면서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좀 그냥 긍정적인 의미, 저는 그걸 하방 헤게몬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 민주적 헤게몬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권력을 모아가지고 그것이 어떤 집단 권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것을 권력으로 시작하지 않고 집단 지성으로 이해해서 그것이 영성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게 저는 개신교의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항상 갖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도 역시 혼자 먹고 살고 맨날 대본 쓰느라고, 역시 삶에 찌들다 보니까 역시 목사님 말씀 맞아요, 진짜.
그게 어려워요, 그게.
네, 네, 맞아요.
먹고 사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어려워요.
네, 쉽지가 않아요, 진짜. 예.
다른 한편으로는 목사님, 그 컨텐츠의 흐름에 대한 방향에 대한 고민들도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드는 그런 전통적 메시지를 담아서 만드는 컨텐츠도 가능하고 또 사람들은 또 새로운 시도도 많이 해요.
네, 네. 아하, 네. 음,
새롭다라는 게 사실 대단한 게 아니라 기존의 뉴미디어에서 많이 먹히는 컨텐츠에 소위 말해 하이브리드하는 재밌는 좀 괜찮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중고등부 이런 예배를 가보면 앞부분에 찬양 한두 곡, 그리고 뭐 기도 잠깐, 설교 짧게, 그 다음에 한 시간 이상을 라디오 방송이나 그런 것처럼 토크를 하더라고요, 라이브로.
음, 음, 네, 네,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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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이고, 그 좋네요.
재밌게 잘해요.
네, 네.
잘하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바깥에 있는 컨텐츠랑 이렇게 좀 같이 섞어서 하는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좋아요. 좋은데 그럼 모든 교회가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아니면은 이거 말고 다른 길은 없는가?
음, 음,
저는 이제 거기에서 걱정되는 건 뭐냐면 기독교 혹은 뭐 교회 뭐라고 불러도 좋지만 그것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것은 반드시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반드시 그 고유의 색깔이 있고 그게 어떻게 변형되냐의 차이일 뿐인데 우리 기독교 콘텐츠는 뭘 담아야 되지라고 뭐 그 딱딱하게 무슨 뭐 보급 이런 차원이 아니라 뭘 어떻게 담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저는 생각보다 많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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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히려 뭐에 천착하냐면 숫자에 천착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재미있는 시도를 하는 이유는 숫자 때문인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앞으로 콘텐츠는 어떻게 가야 되지?
네, 음, 맞아.
저는 요즘에 이 고민이 돼서 사실은 지금 저 콘텐츠 안 만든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네. 아, 그렇게, 예, 예.
2.5단계 되면서 약간 조심스러워지는 거예요. 다음 단계는 뭐지?
그래도, 음, 네, 네.
라고 생각하니까 저도 딱 막히고 어떻게 가야 될까 잘 모르겠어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저도 같은 고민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여러 가지로 그냥 나름대로는 뭐 문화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거나 소개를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어느 순간에 가보면은 그 흔히 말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트렌드, 어그로 끌기에 많이 지금 함몰되어 있지는 않은가. 그게 기독교가 주도하는 모습이 돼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것 같아요. 목사님 말씀처럼 아, 우리 기독교 콘텐츠가 유튜브에서 어떤 조회수를 차지해야 된다. 어떤 만큼 노출이 돼야 된다. 약간 그런 경쟁? 그러니까 그런 걸 위해서 하이브가 필요하다. 그런데 항상 결론은 좋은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이 보면 예수님 복음을 증거하고 좋은 거 아니냐. 근데 저는 약간 그걸 회의적으로 보는 게 그렇게 어그로를 끄는 게 사실은 이 현대사회가 갖고 있는 그들만의 키치적 문화의 뒷공무니를 쫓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웹툰을 따라하거나 뭐 얘가 아까 그런 콘텐츠를 하는 게 그냥 원해서 그런 도구를 쓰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 것들을 하니까 따라가자라든지 선점하자라든지 모방하자 하는 것들은 오히려 좀 본질의 의미를 좀 퇴색시키지 않을까. 그러면 본질이 뭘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음,
그런데 저는 그 본질의 고민이 늘 질문을 던지는 스토리텔링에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유 방식을 보더라도 그러니까 제 느낌에서는 되게 갈짓자거림을 하신 것 같거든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laughs> 사람이 저는 되게 사람이라고 얘기해서 좀 그래요. 그 양반이 너무 막 해괴하신 거예요. 갑자기 무리를 건넜다가 제자들은 막 majority를 원하는데 예수에게.
음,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늘 minority로 움직이는 것 같고 또 minority로 가면 그것만 또 즐기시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는데 그냥 자기 자신이 길을 느끼고 자기 자신이 향유한다라는 생각을 조금은 갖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있든 자기 자신이 느끼는 어떤 감정, 센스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어떤 신분이든 어떤 대상이든 한마디씩 주고받으면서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가는 게 저는 그런 게 조금 본질적인 게 아닐까.
음, 음,
뭐 늘 돌아가면은 신학적인 걸로 돌아가긴 하는데 굳이 이걸 포스트 모던이라고 얘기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해체된 가치 속에 우리 일상이라고도 얘기하기에도 뭐라는 좀 소소한 가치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찾아가는 것들을 마음에 담아내고 그게 SNS가 되거나 콘텐츠가 되거나 영화가 되거나 웹드라마가 되거나 뭐 그렇게 파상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어느 순간 우리가 뭐 이게 복음이다 아니다라는 걸 떠나서라도 아, 여기 안에 생명이 있구나, 희생이 있구나, 가치가 있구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좀 부족하지만 목사님의 움직임을 보면 그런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의도하시든 의도하지 않든 그냥 제가 제3자적 관점에서 혹은 포스트모던을 전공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목사님은 어느 자리에 가서도 거기서 그냥 자족하고 <laughs> 계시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여기서도 충분히 될 수가 있겠구나. 어느 자리에 가서도 그게 적응력이라기보다는 거기에서도 목사님이 갖고 있는 고유의 색깔을 잃지 않는, 그게 저는 infrastructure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게 어떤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따라가는 것들은 교회가 그리고 교회 콘텐츠가 같이 가서는 안 되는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 반대로 그런데 교회는 그런 세속에 휩쓸리지 말고 그 전통적인 걸 선포해야 된다라는 그런 예전의 중세시대 <laughs> 그런 권력 지향주의도 이제 내려놓으면, 근데 이제 어떤 분은 그런 질문하세요.
음,
그러면 이것도 내려놓고 그것도 따라가지 말고 그럼 이것도 하지 말고 그럼 뭐 하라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뭐 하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다 떨궈내고 나면은 내 안에서 소소하게 찾을 수 있는 그 중심성? 그런 것들은 저는 충분히 전 소스가 많다고 생각해요.
음,
성경 안에, 저는 또 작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경 안에 스토리텔링 안에서 야, 이걸 이렇게도 읽을 수 있겠구나, 저렇게도 읽을 수 있겠구나, 여러 가지 이야기 다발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서로 또 구전이라고 하죠. 오랄 컨디션으로 계속 나누기도 하면은 더 재밌고 의미 있는 복음의 움직임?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까.
음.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저도 조금 조금씩, 목사님도 아마 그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그 성강과 같은 그 생명? 그런 것들을 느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오늘의 이 귀한 가르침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오늘 큰 깨달음을 얻고
아유, 목사님이 저한테 맨날 가르쳐 주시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